네, 안녕하세요. 유튜버 이승훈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무한의 탑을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광역 스킬로 퍼부어주고요. 지금 제가 피해면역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로 턴을 감소시킬 거예요. 그렇죠, 버프 턴 감소. 그럼 쟤는 이제 버프 사라졌어요, 지금. 네, 바로 기어음을 까주고요. 본인 알죠? 네, 어둠의 속삭임, 치명타, 그리고 보호의 노래. 네, 어둠의 일격 끝내주고요. 2턴 들어갑니다. 네, 베인이 왔네요, 베인. 산산조각으로 한 마리 데미지 많이 주고. 아, 이거 보호의 노래에서 잠시 동안 빵 데미지요. 이거 말이. 네, 지금 저기 보이시죠? 피해면역 없애려고 버프턴을 감소. 버프 사라졌죠? 네, 또 광역 스킬로 바로바로. 아, 얘가 저 베인이 침묵을 많이 시켜요. 그래서 침묵시키기 전에 빨리 없애야 되네요. 기가 검으로 광역 스킬 까주고, 네, 광역 스킬 어둠의 속삭임 즉사 걸리고요. 빵 데미지. 자, 앞에 있는 애 처리해주고 공공격으로 이렇게 끝내줍니다. 아, 침묵당하고 다행히 한 마리만 남았군요. 한 명. 하이! 자, 500 데미지. 아, 침묵 또 걸렸고요. 부활하고요. 이격검으로 데미지 줄여놓고 한 대로 끝. 네, 이걸로 무한의 탑 1회 끝.
네, 장비를 줍니다. 장비. 사성 무기. 다시 무한의 탑 가고요. 카르마. 얘 부활해요. 얘는 생명력을 60 회복. 자, 할게요. 저는 무조건 광역 스킬 들려주고요. 상자 대풍격. 화병. 네, 그 다음에 이기여검. 이기여검? 데미지 조금밖에 안 돼요. 네, 버프 주고요. 안 좋은 버프 주고요. 이거 상군호령은 이로운 버프를 없애주는 거예요. 쟤는 지금 이로운 버프가 없어서 버프도 감소시켜봤자 아무 소용없어요. 네, 가지고 이게 지금 데미지가 나왔잖아요. 얘네들은 다 센 걸로 아주 여러 번 내는데 오의 노래로 뭐하고, 아, 이게 뭐냐면 만약에 저기 스킬 여러 번 쓰는 거 썼어요. 그럼 다 빵댕이 돼요. 근데 그게 한 번이에요. 이런 거 한 번. 자, 광역 스킬 또 빵. 네, 치명타. 바로 산산조각 데미지 크죠? 근데 제가 체력을 회복해요. 봤죠? 근데 이만큼. 저 앞에 있는 애. 얘를 빨리 없애야 돼요. 그치? 체력 회복하고요. 어둠의 버프 없애고. 네, 또 바로 버프를 없애야 하기 때문에 써주고, 버프는 바로바로 없어져줬어요. 일단 광역 스킬 빨리빨리 쓰고, 네. 체력 회복 하고 감전 감전하지 않고요. 네, 일반 스킬 하고요. 이제 죽고요. 끝나고요. 감전 안 되고 양심으로 되고 재밌게 끝내주고. 네, 이제 열렸죠. 뒤에 때릴 수 있는 이격검으로 스킬 가집니다. 네, 이걸로 끝내 죽고 그러면 다시 부활해요. 어디 안 가고. 네, 이번엔 방어구 4성. 어, 왜 5성이 나왔지? 아, 5성이지. 파스칼. 세 번만 더 해서 얘 이거 빨리 얻어야 돼, 5성 영웅. 근데 여기서 5성 영웅 나왔을 때 쓰레기가 나와가지고 얘 5성이 나왔어요. 세요, 얘가? 자, 일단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침묵에, 제 날개 달린 데 보이시죠? 제가 침묵의 일격이라는 스킬을 쓰거든요. 그래서 침묵 걸리기 전에 빨리 쓰셔야 돼요. 아, 피해면역. 이렇게 침묵 걸리죠? 성군우령으로 버프턴을 감소시키고 버프 이제 곧 끝나가죠? 저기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실 거예요. 저기 위에 깜빡깜빡. 이제 곧 끝나간다는 소리예요. 근데 데미지 벌써 왜 받지? 아, 침묵이었지.
데미지 있고. 근데 이거 이별 될 텐데. 아, 제발. 데미지 줘. 아, 데미지 안 주고 얘로 데미지를 많이 주겠대요. 그렇지. 그렇지. 네, 1탄은 이렇게 끝나고요.
만만하게 보지 않는 게 좋을걸.
아, 네, 스킬 바로 바로 써줘야 돼요. 데미지 별로 안 줬고요. 많이 줬네. 네, 이격음으로 버프 주고, 장군 오형 바로바로 써주고, 버프턴을 감소 시킵니다. 안되네. 진군가로 체력을 회복시켜주고, 바로바로 누르면서 앞에 있는 애들이 공격형이어서 빨리 없애야 돼요. 거기다 공격력 증가시키면 안 돼. 아, 침묵이야. 바로. 안돼. 안돼. 뭐하라고요? 제 무적이에요. 체력이 빵이어서 무적 풀리자마자 바로 죽어요. 체력을 회복했지만 그래도 해도 죽어요. 얘, 저 지금 침묵 걸린 애 있죠? 제가 영혼흡수라는 특성이 있어서 그걸 쓰면 적이 죽었을 때 20%씩 회복해줘가지고. 네, 바로 침묵 걸렸어. 산산조각으로 끝내주고, 아이, 침묵이었네요. 일단은 데미지 조금밖에 안 주지만 그래도 주는 건 얘보다 많이 주나? 보통 끝나기 전에 빨리. 지금 깜빡깜빡거려요. 빨리. 근데 안 돼! 피해면역 풀렸고, 공원교로 또 피해면역이고요. 아, 짜증나네요. 어쨌든 피해면역이고. 네, 한 명 죽었지만 그래도 성공이에요. 돈, 명예네. 에이스. 네, 두 턴만 더 깰게요. 시간이. 네, 일단 1회는 이렇게 마치겠고요. 네, 2회에 바로 가겠습니다. 그럼 뿅.